안녕하십니까. 유현, 유현역학교육원 원장 유현입니다. 오늘은 을해일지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공부하기 이전에 십이신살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그 역학 기초 초보자를 위해서 어, 제가 기초부터 그 사주 감명할 때까지 체계적으로 어, 제가 공부하니까 여러분들도 함께 열심히 네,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십이신살의 어, 개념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두 가지 십이신살의 성질을 알아야 되는데, 그거는 그 우리가 사주팔자 네 기둥이 있습니다. 연주, 월주, 일주, 시주가 있는데, 그 연주를 기준으로 해서 십이신살을 그 지지띠를 중심으로 해서 보는 건데, 그 삼합으로 그 보는 방법이 있고요. 일단은 그 초보자분께서는 그 십이신살의 그 성질을, 개념을 알아야지만 사주 감명에 있어서 도움이 되니까 요거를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십이신살이라고 하는 것은 겁재천지, 연월망장, 반역육화 이렇게 있는데, 뭐 겁살, 역마살, 도화살 이런 식으로 많은 살 이름이 있어요. 그런데 그거를 그 이름을 계속 겁살, 뭐 연살, 재살 이렇게 붙이다 보면 외우지 못하니까 앞글자만 따서 어, 이 신살을 외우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제 하다 보면은 자연적으로 이 살 이름이 어, 외워지니까 그거는 신경 쓰지 마시고, 일단은 그 성질을 먼저 말씀드리면, 겁살은 겁탈을 당한다는 의미입니다. 어, 처녀는 순결을 어, 겁탈 당하고, 그 재산 같은 것도 겁탈을 당한다, 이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어, 재살은 그 제자는 재앙 제자입니다. 그래서 그 죄수가 그, 그 감옥에 갇히는 물상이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어떻게 적용을 해야 되냐면, 사주감명에 있어서 어느 그 코로나가 있잖아요. 그러면 연구, 연구실에서 근무하는 사람이라든지, 아니면 우리가 이제 사무실에서 갇혀서 그 하는 물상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천살은 음, 우리가 그 자연재해, 천재지변을 말하는 것이고요. 그 지살은 그 지구가 흔들리듯이 우리의 그 생활, 생활이라든지 뭐 직장이라든지 변동수, 이걸로 보는 것입니다. 이거는 지살은 역마살보다 좀 약한 편에 속합니다.
음, 그리고 그, 그 다음에 연살은, 연살은 우리가 다 아신, 아시다시피 도화살을 말하는 겁니다. 남녀 그 이성 문제에 대해서 그 발생하는 일들을 얘기하는 거고요. 연살은. 그 다음에 월살은 이거는 살이 빠진다는 의미인데, 이거는 우리가 뭐 걱정이나 근심이나 아니면 직장이나 가정이나 그런 거나, 어, 그리고 이제 그 신이 들리는 사람들 있잖아요. 무녀라든지 보살이라든지. 그러면은, 어, 아프다거나 신병이 있으신 분들은 아프시잖아요. 그러면 이게 월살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래서 살이 빠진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어, 망신살. 이거는, 음, 불명예스러운 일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불명예스러운 일이라는 것은 그 사회적으로 명예가 실추된다 그러든지, 아니면 우리가 막 선거 있을 때 뭐 부정한 일을 저질러서 입방아에 오르는 일, 그런 것들. 어, 그리고, 어, 우리가 이제 그 이혼 같은 거 했을 때도 불명예스러운 일에 해당하고, 사업 실패하는 것도 불명예스러운 일에 해당하니까 망신살에 해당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장성살이 있습니다. 장성살은, 어, 장군살이라고 하고, 그 직장이나 어느 분야에서 내가 최고라고 하는 그런 자신감이 있습니다. 어떤 일을 할 때 뭐든지 잘하니까 그 자기가 아주 그 최고라는 그런 기운이 가가, 강하기 때문에 자기 고집과 아집이 강합니다. 그러면, 어, 우리가 사회생활 할 때 대인관계, 대인관계에서 그 원만하지 못합니다. 이런 분들은 어, 자기 수양을 하고 남을 배려하는 그런 마음이 선행돼야 되겠죠. 그리고, 어, 반, 반, 반안살은 그 이 뜻은 말 그대로 그 말 안장에 편안하게 앉아있는 모습입니다. 이거는 우리가, 어, 사회생활을 하고 우리가 나이가 들, 들어서 노후에 편안하게, 응? 우리가 그 사회생활 진출할 때 은퇴를 해서, 어, 조용히 쉬는 그런 편안한 안정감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역마살은, 어, 이거는 뭐 여행을 간다든지 뭐 이렇게 자꾸 분주하게 하는 그런 일들을 말하는 건데, 역마살이라고 하는 것은 그 파산이 돼서 고향을 떠나서 우리가 정처 없이 떠도는 그런 물상도 됩니다. 어, 그리고, 어, 육해살, 육해살이라고 하는 것은 그 여섯 가지의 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육해살이 있으면 뭐든지 하는 일에 일에 꼬이고, 그리고 정신적이든 육체적이든 병이 드는 그런 기운을 가지고 있으니까 육해살은 좀 안 좋다고 보는 거죠. 그리고 화개살, 화개살은 이름 그대로 그 화려한 것을 덮는다는 그런 뜻인데, 이거는 우리가 그 속세에서 그 부귀영화 같은 거를 다 물질세계 뭐 그런 명예 그런 거를 다 놓아놓고 정신적인 수양을 들어가는 그런 단계를 말합니다. 그래서 화개살이 있으면 어, 정신적인 거, 종교적인 거, 신앙에 관심이 있고, 그 다음에 명상이나 어, 자기가 어, 공부하는 그런 정신적 수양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리고 그, 그 십이신살의 개념에 대해서 설명을 간단하게 드렸고요. 그 다음에 십이신살을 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거는 연살을 기준으로, 그러니까는 이제 연주를 기준으로 해서 자기 사주에 만약에 을사년이다. 그러면은 그 지지에 사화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이거를 삼합으로 보는 것입니다. 삼합은 우리가 어, 알고 있듯이 뭐 인오술, 해묘미, 신자진, 뭐 사유축 이런 삼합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연주가 을사년이다 하면 사로 끝나잖아요. 그러면 사에 관련된 삼합을 딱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유축이 있죠. 그러면 사유축에서 끝, 그 사유축이면 축 다음에 그 지지의 글자가 인이잖아요. 그쵸? 자축인묘 진사오미로 돌아가니까. 그러면은 딱 인부터 겁재천지 연월망장 반역육화로 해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 자기 사주의 지지가 무슨 글자가 어, 이게 뭐 겁살이 해당하는지 역마살이 해당하는지 뭐 육해살이 해당하는지 그런 거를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그 십이신살을 볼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대운이나 세운에서 음, 이게 어, 십이신살을 구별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는 자오묘유가 들어오면은 이거는 어, 그 도화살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진술축미가 들어오면은 이거는 딱 화개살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인신사에는 역마살과 지살이 해당된다. 이런 쪽으로 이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 을해일지에 대해서 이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을해일주는 을목은 어, 생목이고 초목이고 또 양과 음으로 따졌을 때 음목입니다. 그래서 소극적이고 좀 부드럽고 좀 여성스럽죠. 그리고 이제 을목은 생목이다 보니까 뿌리에 그 나무가는 그 흙에다가 뿌리를 대고 나무가 생기익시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성질이 있기 때문에 그 을에 태어나신 분들은 좀 얼굴 표정이 갑목에 비해서 좀 생기도 있고 어, 명랑하고 좀 밝습니다. 그리고 을목은 어, 천간에 그 병화와 계수를 좋아합니다. 그래야지 그 을목이 잘 자랄 수 있는 그 여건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을해일주에 태어나신 분들은 어, 인수를 깔아서 그 지장간에 무갑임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인수가 돼가지고 어, 그 정치가나 지도자나 이런 교육가 쪽으로 어, 크게 성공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을목은 이, 이게 초목이지만 그 살아있는 그 나무가 되다 보니까 이 기운이 엄청 강합니다. 그 어쩔 때는 갑목보다도 그 을목이 더욱더 강한 기운이 있죠. 왜냐하면은 일월은 인월이잖아요. 그 호랑이고 이월은 그 토끼띠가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 호랑이띠하고 일월하고 이월을 봤을 때 호랑이띠가 더 강하다고 생각하는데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월은 토끼지만은 어, 나무가 더 잘 자라고 더 성숙해져 있으니까 이월 나무를 우습게 보시면 안 됩니다. <laughs> 강하게 봐야 됩니다. 그리고 그 암장에 지장간에 그 무감임이 있, 그 무갑임이 있는데 그 갑목이라는 것은 을목과 대비했을 때 비겁이 됩니다. 그 겁재가 되는데 이거는 자기의 협력자도 되고 어, 그리고 어, 내 재산을 겁탈 당하는 그런 기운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그 무토는 을목에 비해서 목극토로 해서 어, 재가 되기 때문에 정재가 되기 때문에 그 정재라는 것은 그 안정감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겁재와 인수가 있지만은 그래도 그, 그 안정감을 추구하는 그런 기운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을목에 태어나신 분들은 을해 일주는 되게 부드럽고 그 연약하고 여성스럽고 좀 뭐라 그럴까 그 친근감, 그러니까 사람들 모였을 때 그 처음에 만나시는 분들도 이렇게 쉽게 다가가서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친근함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그 을해일주에서 그 월지를 대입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을해일주가 봄에 태어나면, 인묘월에 태어나면은 이거는 어, 같은 을목이잖아요. 비견겁이 되기 때문에 신강사주가 됩니다. 이 신강사주가 되면은 어, 그 타주에 재화관이 없으면은 이거는 좀 돈에 관련돼서는 좀 인연이 없는 것이고, 만약에 그 타, 그 재물, 비견겁이 아주 강해서 그러면은 재물을 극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잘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름에 태어나신 분들은 사, 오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목생화로 해서 식상관이 됩니다. 식상관이 되면은 일단은 먹을, 평생 먹을 걱정은 없겠죠. 그리고 상관 기운과 식상의 기운이 있기 때문에 표현력이 좋고 응용력도 좋고 상관의 기운은 임-, 임기응변이 좋고 아이디어 아주 그, 그런 기운이 아주 강합니다. 그래서 전략가라든지 그런 쪽으로 나가시면 좋겠죠. 그 다음에 진술중미 그 토를 깔면은 목국토로 해서, 어, 재물운이 좋습니다. 남자 같은 경우에는 돈과 여자운이 좋고요. 어, 그리고 그 재물운이 좋으면은 그 안정적인 그런 경영 관리 쪽에 좋으니까 관리자 쪽으로 나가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금에 태어나신 분들, 가을에 태어나신 분들은, 신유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금극목을 하기 때문에 이게 관운이 좋습니다. 그러니까는 관직이나 명예운이 좋겠죠. 그러니까 조직생활 이런 쪽으로 관운이 좋으니까 승진이나 그런 기회도 잘 이게 승진도 되고 관직 운도 좋으니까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겨울에 태어나시는 분들, 겨울에, 겨울에 태어나신 분들은 해자월에 태어나시는 분들은 이게 수생목으로 해서 인수가 됩니다. 인수가 되면은 자기 세력을 도와주는 세력이 되니까 이게 신강사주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게 인수는 교육자, 학자, 예술 문화 쪽으로 나가도 큰 인물이 될 수 있는 사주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조후적으로, 음, 내가 겨울에 태어났, 겨울에 태어났다 그러면은 운에서는 목화운이 들어오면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그 십이 신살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그 을해일주에 대해서 공부했는데, 역학 초보자들께서는 제 강의를 들으시고, 어, 구독을 눌러주시면 제가 힘이 되니까 <laughs> 열심히 공부하겠습니다. 같이 공부하면서 발전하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강의 감사합니다. 잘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